갭투자 막고 실거주만 허용. 부동산 시장에 강력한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20일부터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곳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이면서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이른바 갭투자가 사실상 전면 금지됩니다. 정부는 들썩이는 시장을 조기에 진정시키기 위해 비상한 시기, 불가피한 조치라며 초강수를 둔 모습입니다. 이제 이 지역에서 아파트, 연립, 다세대 등 주택을 매입하려면 관할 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4개월 안에 직접 전입해 2년간 실거주해야 합니다. 투자 목적으로 전세를 끼고 매입하는 방식은 막힌 셈입니다. 기존에는 아파트만 규제 대상이었지만 연립 다세대 주택이 추가로 묶이면서 규제 범위가 크게 넓어졌습니다. 시장 반응은 이미 심상치 않았습니다. 발표 직전까지 매수자들이 막차를 타려는 계약이 잇따르며 일부 지역은 최고가 거래가 성사됐습니다. 하지만 규제가 본격 시행되면서 매수세는 빠르게 식고 시장은 관망 국면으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토지거래 허가제가 적용되면 거래가 급감하고 수요가 줄면서 집값은 보합세나 하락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봅니다. 다만 대출 규제와 맞물려 전세 매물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 실수요자들의 주거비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투자 수요 억제와 실수요 보호 사이에서 시장의 미묘한 균형이 시험대에 오른 셈입니다. 서울과 경기 핵심 지역의 투자길이 막히면서 자금이 다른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할지 아니면 시장 전반의 냉각으로 이어질지 향후 부동산 흐름의 분수령이 될 이번 조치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